아, 언제쯤 평화가 오려나요? 밤마다.
아직 숨은 쉬는군.
운도 좋군.
마을에선 안 돼.
저기 저 노인네 <laughs> 호라드림이라고 주장하는데 고래처럼 술을 들이붓는다오.
며칠 전에 악마 릴리트의 하수인을 찾아 마을로 왔더군. 창백한 남자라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오.
알겠어요. 이제 내게 맡겨요.
당신은 누구요?
조각난 봉우리에서 만난 사이예요. 믿기지 않겠지만 난 환영 속에서 그 창백한 남자를 봤죠.
그거면 됐소. 데려가시오. 둘 다 술은 입에 대지도 않는 편이 좋겠군.
예, 이런 젠장을 원하는 게 뭔가?
여기서 만나자고 한 것 잊었나요, 로라스?
물론 기억하지. 자네가 안 죽은 게 놀랍군. 저 병 좀 주겠나.
무슨 일을 겪은 거죠?
보다시피 공격을 받았지. 내 망할 손이 나한테 술을 엄청나게 퍼붓더군. 저 염소들과 한바탕 했을지도 모르지. 이 진흙탕을 두고 내가 이겼다 단언하지.
로라스, 그 창백한 남자가 누구죠?
창백한 남자는 과거에 호라드림이었지.
호라드림? 그러면 아는 사람이겠군요.
한때는 그렇다고 생각했지. 그자는 엘리아스라네. 내 제자였지. 릴리트를 성역으로 불러온 장본인이네. 그걸 듣고 내가 너무 울컥했을 수도 있겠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죠?
녀석을 찾아 뭔 짓을 했는지 알아내고 죽여야 하지.
잘 듣게. 이쪽 어딘가에 한 여자가 있네. 우리에게 필요한 전원을 알고 있지. 지금 난 아무 도움이 되지 않네. 그 여자를 찾아보겠나. 더는 낭비할 시간이 없네. 여관 주위부터 확인하고 오르베이 수도원 소식 들은 게 있는지 묻게.
아니요. 오르베이에서 온 소식은 없어요. 어제나 그 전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다른 소식은 있죠. 소문에 의하면 얼마 전 창백한 남자가 아바로 협곡을 지났다고 해요. 무섭게 생겼고 검은 옷을 둘렀다더군요. 어젯밤 로라스가 한 짓을 생각하면 분명 궁금해할 겁니다.
이상하군. 도착한 날에 오르베이 수도원에 편지를 썼네. 지금쯤이면 수도 원장의 답장이 왔을 텐데.
테크린의 말로는 창백한 남자가 협곡 주변에서 보였다는 소문이 있다더군요.
협곡? 왜 진작 말하지 않았나? 당장 가세나. 하지만 오르베이도 확인해야 하건만. 제게, 난 협곡으로 가겠네. 거기로 찾아오거나 아니면 수도원으로 가게. 아직까진 믿을만해 보이는군. 날 실망시키지 말게.